이번 대회 우승자는 또 하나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서병수 선수가 우승한다면 이 연패를 하시는 기록을 세우는 거고요. 김상효 선수가 우승하게 된다면 온라인 퍼펙트 코리아가 진행된 이래 처음으로 우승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두 선수 중 누가 우승하더라도 다 의미가 있는 그런 대회 우승일 것 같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우리 박수현 해설위원님 점점 더 해설이 느는 것 같아요.
아, 저요?
<laughs> 네.
여러 가지 선수들에 관한 정보와 이런 지식들을 모으다 보니까 조금씩 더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되게 너무 진지하셔가지고 장난을 못 치겠어요.
<laughs> 아, 장난도 진지하게 받아들여야죠.
<laughs> 아, 알겠습니다. 진진함, 알겠습니다. 자, 디들 들어갑니다.
네, 서병수 선수가 결승전을 위한 선공을 정하기 위한 디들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신중하게 디들부터 신중하게 시작했어요.
네, 네, 그렇죠. 이제 선공을 가져가냐, 이제 후공으로 시작하냐가 이제 결승전에서는 이제 서트, 세트의 선공 후공을 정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아. 네, 서병수 선수의 것을 맞으면서 옆으로 좀 비켜나갔습니다. 김상효 선수께.
네, 그러면 서병수 선수의 선공인 세트로 경기 진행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첫 번째 경기 오공일 서병수 선수의 성공으로 진행됩니다. 이십칠. 와, 도네이리?
아, 여기서 백사십 점 기록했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다.
이제 백사십 점도 굉장히 높은 점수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제 선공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맞아요. 이십 싱글. 아,
맞았습니다. 앞쪽에 있는 다트를 맞고 살짝 떨어져서 육십 점 기록했습니다.
네. 자, 이십칠. 살짝 비껴나왔고요.
네, 그래도 백삼십오 점 기록했습니다.
좋습니다.
네, 두 번째 발이 일 트리, 아, 첫 번째 발이 일 트리플로 빠지면서 살짝 아쉬운 라운드였습니다.
네.
반면에 서병수 선수는 계속해서 높은 점수의 로우 톤 기록하면서 점수 빠르게 줄여나가고 있고요.
네, 오, 불로.
네, 마지막 발은 이제 만약에 이십 싱글이 들어간다면 어레인지가 없기 때문에 이제 bull, S불 해서 백육십일 점 어레인지 남긴 서병수 선수입니다.
오, 그렇습니다. 자, 김상효 선수는
네, 김상효 선수도 점수 줄이면서 따라가고 있죠.
자, 백이십 남겨놨습니다. 서병수 선수.
네, 이러면 김상효 선수는 이번 라운드에 최대한 점수 줄여서 어레인지에 붙여놔야 합니다. 아, 조금씩 이십을 노렸을 때 한두 칸 정도 위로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니까요. 결승이어서 조금 긴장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그죠?
아무래도 이제 결승 무대다 보니까 당연히 긴장이 될 수밖에 없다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서병수 선수는 이제 다음 턴이면은 끝 날 것 같은데요.
네, 사십 점 좋은 어레인지 남겨놨고요.
네.
하지만 이제 못 끝낼 수도 있기 때문에 김상효 선수는 최대한 좋은 어레인지 남겨놔야 됩니다.
아, 계속 이십칠일을 빗나가요.
네, 한두 칸씩 이제 위아래로 조금씩 빠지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이십 더블로 마무리했습니다.
아하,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네, 여기 댓글에서 김상효 선수는 우승하면 퍼펙트 첫 우승인 거예요 라고 하셨지만 아닙니다. 이제 이전에 한번 우승한 기록이 있고요. 제가 말씀드린 첫 우승이라는 거는 온라인 퍼펙트 코리아, 저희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대회에서는 처음으로 이번에 우승을 한다면 우승 타이틀을 가져가게 됩니다.
음. 그렇습니다. 김상효 선수 이제 온라인으로 진행하기 전에는 이미 우승을 과거에 했던 적이 있으신데 온라인으로 전환한 후에는 아쉽게 계속 준우승에 그쳐서 많은 분들이 아쉬움을 네, 쏟아냈습니다.
네, 그쵸. 하지만 오늘 이전 팔 강, 사 강에서 경기력이 좋았기 때문에 이번 결승전에서 충분히 우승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김상효 선수 오늘 지금 이십 트리플이 안 들어가요. 결승에서.
네, 두 번째 발에서 살짝 오트리로 들어가면서 가렸기 때문에 살짝 빠져서 던졌지만 마지막 발도 이제 걸리면서 이십 트리플이 안 들어가고 빠진 것 같습니다. 네, 서병수 선수 오 마크 사십 점 가져갔습니다.
어, 짱짱맨님이 수현 선수는 생기신 것도 모범생 같아요. 하트, 하트를 세 개나 보내신 걸로 봐서 지 알바?
아, 칭찬인 것 같습니다. 알바 쓸 정도로 여유가 있진 않고요.
<laughs>
이제 지인이면 지인일 수도 있겠는데 이제 닉네임 보고서는 누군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서.
어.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서병수 선수 이번 턴 십구 지우러 가지 않고 점수를 조금 더 쌓아 올렸습니다.
네. 두 선수 다 팔 강과 사 강에서 보여줬던 그 텐션이 지금 좀 안 올라오고 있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결승 첫 세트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조금의 긴장감이 남아있지만 이제 조금 더 지나면서 이제 집중력이 더 올라가게 되면 두 선수 원래 텐션 보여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십구 지우고 이십에
아, 바로 지어내고 점수 갔어요. 아, 여기서 화이트홀스가 나오면서 아, 오늘 화이트홀스 두 번을 하네요, 서병수 선수가.
와우, 십팔까지. 하하하, 화이트홀. 어, 두 번이었나요?
네, 근데 다 똑같이 이십 트리플, 십구 트리플, 십팔 트리플 세 영역을 기준으로 다 화이트홀스를 해냈습니다.
와. 젊어서 그런가? 기억력이 되게 좋으시네요.
경기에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다는 증거겠죠.
<laughs> 네, 저도 집중 나름 좀 했어요. <laughs> 자, 서병수 선수.
아, 그래도 김상효 선수가 십칠 트리플로 점수를 따라갔지만 이번 턴 서병수 선수 지워내고 영역까지 가져갔습니다.
이야.
자, 십오.
네, 세븐 마크 하면서 점수 역전해냈습니다.
좋습니다. 네.
하지만 서병수 선수가 영역을 세 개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십오 먼저 지원해도 되고 점수를 가도 됩니다.
네, 일단 지우는 걸 선택했네요. 네, 지웠고요. 아, 점수.
네, 점수 이십 트리플 들어갑니다. 김상효 선수 bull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자, bull 하나 더. 네.
네, bull 사 마크로 점수 이십오 점 가져갔지만 스코어 오버를 하지 못해서 서병수 선수 bull 쓰리 마크면 첫 번째 세트 가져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싱글 하나 들어가면, 예, 깔끔하게.
아, 먼저 마무리합니다. 결국 첫 번째 세트 서병수 선수가 가져갔고요.
네.
하지만 김상효 선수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세트가 서병수 선수의 성공 세트이기 때문에 만약에 마지막 오공일까지 갔어도 서병수 선수의 성공이거든요.
음. 네.
결국 서병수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한 세트이기 때문에 김상효 선수가 이번 세트 김상효 선수의 성공인 세트에서 가져가게 된다면 마지막 세트에서 김상효 선수가 역전을 꾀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서병수 선수는 이번 크리켓에서도 오 점 오공을 기록했어요, 엠피알이.
네, 그렇습니다. 서병수 선수는 계속 다 오 점대 이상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육 넘은 것도 그렇게 쉽게 찾아볼 수 있고, 서병수 선수는.
그쵸? 그쵸.
아, 대단하신데요, 진짜.
아, 그쵸. 사 점대 쏘는 거를 오히려 더 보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잘 쏘는 선수입니다.
그러니까요. 자, 김상효 선수 이십 트리에 들어갔습니다. 다시 감을 찾으신 걸까요?
네, 그래도 선공 세트 아주 좋은 시작을 했죠. 아, 마지막 발 트리플로 빠지면서 두 선수 모두 동일하게 백이십삼 점 스타트했습니다.
야, 그렇습니다. 자, 김상효 선수 손에 땀이 나시는 것 같아요. 계속 땀을 닦는 모습이 좀 펼쳐지고 있는데, 자, 이십 트리.
네, 또 긴장이 굉장히 많이 되겠죠?
아, 좋습니다. 아이고.
아, 마지막 발이 계속 선행 다트에 맞아서 옆쪽 트리플로 들어갑니다.
네. 그래도 이십 트리 감을 다시 찾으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음.
그래도 백삼십오 점 굉장히 잘 줄였습니다. 서병수 선수도 백이십일 점 기록했습니다.
자.
자, 두 선수 이번 턴에 두 선수 모두 다 어레인지 남길 수 있습니다.
아, 다 약간 위쪽이에요.
아, 그래도 십구 트리플 보면서 백사십육 점 어레인지 남겼습니다.
자, 음. 네, 맞습니다.
자, 서병수 선수도 이번 턴에 어레인지 들어가야 합니다.
네, 지금 뭔가 계산하시면서 다트판에 뚫어져라 쳐다보셨는데요. 자, 십구 트리로.
다시 이십 가겠죠? 아, 십구로 가나요?
오.
와, 여기서 십구 three in a bed로 팔십육 점 남깁니다.
오, 와. <laughs>
와, 김상효 선수 그래도 어레인지 있습니다.
와.
여기서 이십 트리플 들어가고 십팔 트리플, 십팔 더블 있습니다.
네. 자, 팔십육. 자, 자.
아, 십육 더블 있습니다. 아,
아! 아까워요.
아, 왼쪽으로 한두 칸 빠진 것 같습니다.
너무 아까워요.
아, 이러면 서병수 선수 똑같이 십팔 트리플, 십육 더블 있습니다.
와.
십육 더블.
자.
와, 잡았습니다.
와, 정말.
후공 브레이크를 해내네요.
정말 다트는 그 상대방이 잠깐의 실수를 하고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자가 누구인가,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아, 피피디 사십오 점 오사를 기록했습니다.
와. 와, 이번에도 김상효 선수가 들어갔으면 가져갈 수 있는 건데.
그쵸. 근데 그 전에 어레인지를 남기는 단계에서 서병수 선수가 십구 three in a bed를 계산을 하고 팔십육 점 남을 걸 계산을 하고 던졌다는 것 자체가 일단 굉장히 놀랍습니다.
음, 와. 자, 이 와중에 또 서병수 선수가 성공해요.
네, 맞습니다. 첫 번째 오공일.
또 유리한 고지를 점하는 거잖아요.
네, 맞죠. 첫 번째 오공일 브레이크했고 이번 크리켓 성공으로 시작합니다. 와, 여기서 세븐 마크 스타트하는 서병수 선수입니다.
네, 시작부터 기선 제압을 하고 들어갑니다.
아, 마지막 발 살짝 걸렸고요. 그래도 포마크로 십구 점 가져왔습니다.
자, 와.
아, 여기서 점수 확실히 가져가고 한 발로 정확하게 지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서병수 선수가 온라인 대회로 전환된 후에 온라인에 좀 적응이 힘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런데 지난번 대회에서 이제 적응을 <laughs> 완료하신 모습을 보이더니 오늘은 훨씬 더 차분하게 정확한 모습으로 지금 경기를 진행해 나가고 계십니다.
아, 네, 그쵸. 그쵸. 정말 놓침이 없고 단 한 발도 좀 이제 아쉽게 쓰는 그런 라운드가 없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와, 방금도 십칠 트리플 한 발로 정확하게 지워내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와, 십칠까지. 저 이번 경기도 서병수 선수가 가져가면은 그냥 끝나는 거죠, 저희 결승.
네, 그렇습니다.
와.
두 세트 연속으로 가져가서 끝나게 되지만 아직까지는 그래도 경기 결과 예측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아, 바로 지었고요. 아, 점수 봅니다. 아, 또 이십 트리플 들어왔습니다.
네. 와.
지금 첫발 십팔 트리플 들어가고 공격적으로 십육, 십오를 가는 게 아니라 점수를 조금 더 쌓으면서 안정적으로 이번 레그 가져가겠다라는 의지가 보입니다.
네. 자,
아, 이번에도 십육 트리플 두 발 들어가고 한 발이 또 다트를 맞고 위로 빠졌습니다.
음. 와.
네, 세 발 써서 십육 지워냈습니다.
아, 껐어요. 자, 이제 십으로 가겠죠? 아이고. 네.
그래도 오 마크로 삼십 점 가져간 김상효 선수고요. 그래서 서병수 선수 첫 발부터 십오 지우러 갈 수 있겠죠. 아, 바로 지웠어요.
아, 지웠습니다.
불보겠죠? 와, 점수를 더 가네요.
아, 점수로 가네요.
아, 뭔가 확신, 조금 더 확실하게 이제 우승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조금 더 점수를 벌리려고 했던 모습 같습니다.
아. 음. 자, 디블.
아, 디블로 점수 따라가야 됩니다. 아, 들어왔어요.
와, 들어갔습니다.
네, 점수 육 점 차입니다. 여기서 서병수 선수 bull 쓰리 마크면 이 연패 하게 됩니다.
자, 재밌어요.
아, 디블로 끝냈어요.
와! 이렇게 돼서 육 차 대회 결승자가 탄생했습니다.
네, 아, 대단합니다.
우승자가 탄생했습니다.
지금 계속 크리켓에서 서병수 선수 bull을 계속 두 발로 끝내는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이번 결승도 역시 bull 두 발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면서 지난 대회에 이어서 이번 대회도 연속으로 우승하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서병수 선수의 새로운 기록이 두 개가 생긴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 연패, 두 번째는 딴, 딱 한, 말이 안 나와요.
그쵸?
딱 한 번의 레그만 내어주고 계속해서 승을 이끌어 오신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김상효 선수는 아쉽게도 이번에도 준우승으로 그치게 되었습니다.
네.